중국무역의 달인 중달이! 무슨 <laughs> 이, 얼, 산! 사무실. 네, 사무실에 한번 더 왔습니다. 어, 밖에는 되게 더운데. 네. 오, 어, 여기는 시원하네요. 오, 전형적인 중국 사무실. 어, 실시. 아니, 아, 뜨거, 아, 뜨거, 뜨거, 뜨거운 물. 여기 여러분들 아셔야겠죠? 중국은 더운 날씨에도 뜨거운 물을 줍니다. 오늘은 제가 담요를 주문하는 공장을 찾아왔습니다. 강수성의 난퉁이라는 시가 있는데 상해에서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기차를 타고 도착을 했습니다. 담요 공장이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이 나와 계시네요. 니하오, 니하오, <laughs> 니하오. 순 사장님이시고, 여기 처음 온 거라서 이 공장은 반제품들이 되어 있고, 음, 这是出到哪？
这个就是你们要的货，就是这样包装之后发到你们那边。
어, 어, 네. 제가 주문한 거를 어, 미리 뭔가 준비를 해놓은 것처럼 소스 나가서
这个香港，
홍콩에서 주문한 거라고 하네요. 저도 처음 봐가지고 기린 모양인 건데 한번 이것도, 이것도 홍콩 손님이 주문을 한 거라고 합니다. 这个给香港客户你给他多少钱呀？
这个这个人家定制，这个专门定制的，我也不清楚。
아, 네. 가격을 제가 물어봤는데 <laughs> 가격, 가격을 잘 모른다고. 공장 규모는 굉장히 작습니다. 근데 지금 미싱기는 다섯 대인데 작업을 하는 사람은 세 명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아무래도 담요를 제작하는 공장이다 보니까 이때가 제일 비수기라서 지금은 일하는 사람이 몇 명 없다고 합니다. 성수기 때는 좀 사람들을 더 불러가지고 한다고 하네요. 보통 공장들이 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안쪽에는 완제품을 넣어뒀다고 하거든요. 완제품. 가장 기본적으로 많이 나가는 것들을 좀 재고로 이렇게 지금 이제 칠월 달이죠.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이불 공장이 팔월 달부터 좀 바빠지기 시작해서 시월 달이 가장 피크입니다. 그냥 일반적으로 규모가 작은 그런 중공장이죠. 여기는 진짜 다 그냥 기본이네요. 기본. 기본 사이즈의 기본적인 칼라. 정말 딱 전형적인 그 시골에 위치한 공장입니다. 이런 공장들의 특징이 품질은 꾸준하게 나오면서 단가를 좀 협상을 잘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삼 년 동안 계속 거래한 이유도 단가를 잘 맞춰줬습니다. 일반적으로 담요가 많이 쓰-, 쓰이는 곳은 학교에서도 쓰고요, 군대에서도 많이 쓰죠. 병원에도 쓰고 가정용 그런 용도가 있고, 또 중요하게 쓰이는 곳이 고습용입니다. 고습용. 고습을 할 때 담요를 꼭 깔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고습을 탁 했었을 때 그 짝 소리 나는 거, 그거에 따라서 좋은 담요인지 아닌지 알 수가 있는 거죠. 제가 지금 아, 고습을 가져왔었어야 되는데 고습을 안 가져와가지고 이 품질 체크를 하-, 할 수가 없네요. 여기서는 공장에서 주로 체크를 해야 될 거는, 근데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바로 두께입니다. 두께. 두께를 근데 이거는 재기가 힘들거든요. 왜냐면 원단이기 때문에. 그래서 꼭 담요나 이런 것들은 중량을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똑같은 사이즈라 하더라도 중량이 낮으면은 얇은 원단으로 만든 거기 때문에 보온력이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꼭 중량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저거 多少克
这个二百四。
二百四. 지금 딱 제가 이렇게 중량 물어보자마자 어, 이백사십 그램, 이백오십 그램 정도 이렇게, 이게 이백사십에서 이백오십 그램이 안 나오고 한 이백 그램 정도라 백팔십 그램으로 나올 때가 있습니다. 네. 그럴 때는 얇은 원단으로 쓴 거죠. 단가 협상을 했었을 때도 꼭 중량까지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저희가 주문한 거를 다 포장해 가지고, 어, 네. 어, 잘 되어 있네요. 네. 압축 포장까지 잘 돼 가지고 잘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게 가끔가다 저희가 요청한 택이 인쇄 불량이 있어 가지고 이 큐알코드가 인식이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큐알코드랑 이런 것들 좀 한번 인쇄 상태 어, 확인하는 겁니다. 어, 아, 여기서는 이제 택배 싸고 뭐 그러는 것 같아요. 제가 공장에 이제 오는 이유는 다른 곳에 나가는 거에 포장이나 이런 것들도 좀 참고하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벤치마킹 할 수 있는 것들은 벤치마킹도 하고. 근데 이제 이런 데 왔을 때 제가 꼭 체크하는 곳이 바로 상표 택입니다. 상표 택. 상표 택을 보면은 어느 브랜드의 제품에 나가는지 그런 것들을 참고할 수 있거든요. 상표가 여기 있는 게 다는 아니겠지만 해외 수출하는 것들이 꽤 있습니다. 중국도 있지만 해외에 나가는 것들이 좀 있네요. 한국 상표 나가는 거는 네, 저희만 있는 것 같아요. 이분이 예시하기로는 하루에 이 담요 오천 개에서 한 일만 개 정도는 만든다고 하셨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봤을 때는 그냥 하신 말이에요. 왜냐면 미싱기가 지금 딱 이거 지금 네 대, 다섯 대밖에 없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제 하루에, 하루에 한 이, 삼천 개 정도? 그 정도 생산할 수 있을 겁니다. 많이 오천 개 힘들어요. 사람 더 불러야 되죠. 아무튼 이렇게 담요를 제작하는 공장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谢谢.
중국 무역의
<laughs>